네, 반갑습니다. 어, 추석 명절 잘 보내고 계시죠? 벌써 명절 연휴의 마지막 날이 되었는데요. 어, 또 올라오시는 길도 또 댁으로 귀가하시는 그 길도 어, 안전하게 우리 하나님께서 동행해 주시고 지켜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어, 오늘 우리 함께 보실 말씀은 어, 말라기 일 장에서 사 장 말씀입니다. 여러분 그 아시는 것처럼 이 말라기서는 구약의 마지막 책입니다. 어, 순서상 마지막 책일 뿐만 아니고요. 어, 시간적으로도 마지막인 책입니다. 그리고 이 말라기서는 하박국서처럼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이 서로 대화하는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읽다 보면 크게 다섯 개의 대화로 되어 있음을 알게 됩니다. 그 첫 번째 대화가 일 장 이 절에서 오 절에 나오는데요. 일 장 이 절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내가 너희를 사랑하였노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모든 행위 그리고 그 동기는 사랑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 사랑에 어떻게 보답할까 이렇게 생각하고 고민하기보다 오히려 하나님께 따지고 있습니다. 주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습니까? 왜냐하면 어, 이들이 포로에서 돌아왔지만 여전히 빈곤에 허덕이고 있고 땅은 초토화되어 있습니다. 우리 사방을 둘러보니 하나님께서 살아계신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지 우리는 진짜 모르겠습니다. 이런 말을 그 속에 담아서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자격 없는 야곱을 일방적으로 사랑하셨던 그 은혜 내용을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두 번째 대화가 일 장 육 절에서 십사 절에 나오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멸시하며 공경하지 않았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그들을 향해 말씀하시니까 백성들이 아니 하나님, 우리가 어떻게 주의 이름을 멸시하고 우리가 언제 주님의 이름을 더럽게 하였습니까? 이렇게 반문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들은 자신을 살피는 일에 너무도 소홀해서 자신들이 어떻게 살아왔는지 자신의 행위를 파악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했기에 자신들의 행동에 문제가 전혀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 예물을 드릴 때 흠이 있는 것, 눈먼 것, 저는 것, 병든 것을 드렸는데 영적인 감각이 너무 둔해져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체험하지 못하고 너무도 의식적이고요, 형식적인 예배만 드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니 그들의 중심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어찌 있었겠습니까? 그런데 그러면서도 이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있었습니다. 어, 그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내가 그것들을 너희 손에서 받겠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기도에 응답하지 않으실 것이고 예배를 받지도 않으신다. 이런 내용이 두 번째 대화의 내용입니다. 세 번째 대화의 내용은 이 장 십칠 절에서 삼 장 육 절에 나오고 있는데요.
말로 하나님을 괴롭게 하였다라는 그 말씀을 하시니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니 도대체 정, 정의의 하나님이 어디에 계십니까? 이렇게 질문하고 있는 겁니다. 정의의 하나님은 우리의 삶에, 우리의 역사에 계시지 않았다, 이런 뜻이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이 말은 하나님의 마음을 너무도 괴롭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괴롭혔습니까? 라고 반문하는 내용이 이 장 십칠 절에 나오고 있는데요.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무도 오만하고 잘못된 사고방식을 하고 있는 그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정의의 하나님은 바로 여기 있다. 내가 곧 나타날 것이다. 나는 함부로 말하는 그들을 너희 하나님의 백성들이라 말하면서도 나를 향해 함부로 말하는 이들을 심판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내용이 세 번째 대화의 내용입니다. 네 번째 대화의 내용이 삼 장 칠 절에서 십이 절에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십일조에 대한 말씀인데요. 하나님께서는 주의 것을 도둑질한 것에 대해서 지적하십니다. 그리고 온전한 십일조를 드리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대화가 삼 장 십삼 절에서 사 장 삼 절에 나오고 있는데요. 완악한 말로 하나님을 대적한 그들이 우리가 무슨 말로 주를 대적하였습니까? 이렇게 방, 반문하고 있습니다. 그럼 그들은 첫 번째로는요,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헛되다. 고생하면서 하나님 섬겨봤자 아무 소용없다. 고생해봤자 하나님에게로부터 돌아오는 것은 더 큰 고통뿐이다. 이렇게 말하고, 또 두 번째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도 유익이 없다. 십일조를 드리면 형통한다고 말씀하시더니 우리는 오히려 훨씬 더 큰 손해만 보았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요, 교만한 자가 복되고 악을 행하는 자가 번성하고 하나님을 시험하는 자가 화를 면한다. 요거 이 세 가지 내용을 우리가 다 경험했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 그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대답하시는 내용이 삼 장 십육 절에서 사 장 삼 절에 나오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오셔서 그들이 했던 그 모든 말들에 대해서 심판하실 것을 말씀하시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의인과 악인, 하나님을 섬기는 자, 섬기지 않는 자를 하나님께서는 분별하시고 심판하실 것을 말씀하시면서 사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을 보시면 오실 메시아, 그리고 사 절에서 육 절에서는 그 메시아의 길을 예비하러 오는 엘리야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서 여러분 저희가 오늘 말씀을 쭉 읽어 나가시면서 결론이 이렇게 되죠. 메시아가 오시게 되면 이처럼 선악을 심판하실 것이다.
그러니 우리의 삶에, 우리 마음의 길에 우리 주님께서 오실 길을 늘 준비하면서 나의 삶을 살피며 돌이켜야, 돌이켜야 한다. 바로 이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이런 구약 성경의 가장 마지막 부분, 마지막 시대, 마지막 성경을 저희들이 읽으면서 하나님 앞에 함부로 말했던 하나님의 백성들의 말을 다시 한번 곱씹어 보면서 우리의 입술, 그리고 우리의 마음, 우리의 영적인 태도를 주님 앞에서 정결하게 살아갈 것을 결단하고 우리의 삶을 돌이키는 귀한 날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구월 이십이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말라기 삼 장 십육 절이 되겠습니다. 그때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이 피차에 말하매 여호와께서 그것을 분명히 들으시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와 그 이름을 존중히 여기는 자를 위하여 여호와 앞에 있는 기념책에 기록하셨느니라. 아멘. 여러분, 오늘 말라기서를 읽게 되었어요. 드디어 오늘로서 구약 성경을 다 같이 마치게 됩니다. 그동안 여기까지 달려오신다고 수고들 많으셨어요. 여러분 힘도 드셨겠지만 하나님의 은혜도 우리의 마음에 많이 임한 줄로 믿습니다. 이제 다시 결심을 새롭게 해서 마태복음 말씀부터 신약 속으로 우리 함께 모두 들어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풍성한 은혜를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는 말라기 선지자가 언제쯤 활동했는지 그 시기를 정확히 알기는 어렵습니다만 바벨론에서 돌아온 백성들이 성전을 재건한 일이 있은 이후에도 한참 지난 다음에 말라기 선지자가 활동했으리라고 짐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때는 영적으로 굉장히 어두웠던 때예요. 그래서 그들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잘 알지도 못했고 자신들이 하는 행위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죄가 되는지조차 깨닫지를 못하고 있었을 만큼 암흑의 시대였습니다. 예를 들면 일 장 이 절에 내가 너희를 사랑하였노라 하나 너희는 이르기를 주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나이까. 여러분, 이 무슨 말이냐면 사랑을 받았는데 하나님께서 사랑하셨는데도 언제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습니까? 그 사랑을 모르고 있는 것입니다. 또 그들이 하나님을 공경하지도 않으면서도 우리가 어떻게 주의 이름을 멸시하였나이까 이렇게 되묻는다는 것입니다. 일 장 육 절의 말씀이죠. 또 일 장 칠 절에 보면 하나님께 더러운 떡, 드릴 수 없는 떡을 드리고 나서도 한다는 말이 우리가 어떻게 주를 더럽게 하였나이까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또 삼 장 십삼 절을 한 군데 더 예로 든다면 악한 말로 하나님을 대적하고 난 다음에 그들이 한다는 말이 우리가 무슨 말로 주를 대적하였나이까 이렇게 말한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제대로 하지 못했으면서도 자신들의 죄를 알지도 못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으면서도 언제 어떻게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느냐 이렇게 말하고 있으니 얼마나 영적으로 둔감하고 어두웠는가 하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런 영적인 어둠의 시대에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 그리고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는 자들이 있을 것이라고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그런 사람들을 기념책에 기록하셔서 귀하게 여기실 것이라고 말씀을 하셔요. 여러분, 오늘 본문이 그 내용인데 오늘 본문과 그 다음 절 십칠 절까지를 연이어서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이 피차에 말하매 여호와께서 그것을 분명히 들으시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와 그 이름을 존중히 여기는 자를 위하여 여호와 앞에 있는 기념책에 기록하셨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나는 내가 정한 날에 그들을 나의 특별한 소유로 삼을 것이요 또 사람이 자기를 섬기는 아들을 아낌같이 내가 그들을 아끼리니. 아멘. 그런 영적 어둠의 시대에도 하나님을 참되게 경외하고 하나님을 존중하는 이들을 기념책에 다 적어서 특별한 소유로 삼으시고 그들을 아끼실 것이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무엘상 이 장 삼십 절 후반부에 다음과 같은 말씀이 나옵니다. 이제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결단코 그렇게 하지 아니하리라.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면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존중히 여기시고, 우리가 하나님을 멸시하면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경멸하신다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어떻게 하나님 앞에 패역하든지, 그들이 하나님을 제대로 알든지 모르든지, 또 그들이 자신들이 저지른 죄를 깨닫지도 못하고 둔감하든지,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하든지에 상관없이 우리들은 하나님을 진실되게 경외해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존중해야 됩니다. 그렇게 할 때 하나님께서도 우리들을 귀하게 여겨주시고 아껴주신다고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우리 영락교회 성도 여러분, 그리고 이 영상을 함께 하시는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을 참되게 경외하고 존중함으로써 우리들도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귀히 여기시는 바 되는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는 자들을 존중하시고 하나님을 멸시하는 자를 경멸하시겠노라고 말씀하셨음을 저희들이 기억합니다. 오 아버지 하나님, 세상이 어둡고 사람들의 영혼이 둔감하여 아무것도 깨닫지 못하는 암흑의 시대를 살고 있다 할지라도 저희들은 하나님을 진실되게 경외하고 하나님을 존중함으로 하나님의 귀히 여기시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